여기는 충북 괴산군 연풍면 분지리 마을회관 앞입니다. 지금 시간이 밤 11시 40분입니다. 26구간에서 29구간까지 산행을 할 예정입니다. 백두대간 산행 중에서 가장 빠른 11시 40분에 산행을 시작합니다. 둥근 보름달이 떠가 있습니다. 위에 빨간 지붕이 분지리 마을회관입니다. 이만봉에서 사다리재를 거쳐서 백학산, 황학산, 그 다음에 이화령으로 갑니다. 여기서 이만봉까지는 3.1km입니다. 네, 긴가민가 하면서 올라왔는데 시그널이 있습니다. 여기서 시그널에서 좌측으로 계곡을 따라갑니다. 계곡을 건너니 등산로가 희미하게 보입니다. 신을대 지역이 나타났습니다. 또 하나의 리본을 발견했습니다. 올라가다가 길을 잃고 알바 2시간 넘어 했습니다. 3시간 올라간 2km밖에 못 갔다. 아, 딱 무조건 이제 아마 능선을 치고 올라갑니다. 방법이 없어. 현재 시간 새벽 3시 50분. 드디어 희미한 길을 찾았습니다. 와, 깨빨진 오르막이다. 와, 드디어 공터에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너덜바위 구간을 지나고 완전 시급하겠다, 시급하겠어. 와, 능선이 보인다. 드디어 능선이다. 와, 드디어 능선에 올랐다. 와, 진짜 시급했다. 그래도 다행히 능선에 올라왔네. 시원한 바람 분다. 대간 등산로를 따라서 이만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해발 999m 이만봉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뾰족한 봉우리가 곰틀봉, 중간에 있는 저기 백화산, 맨 뒤에 있는 게 황학산, 세 개의 봉우리가 다 보입니다. 이 세 개의 봉우리를 넘습니다.
뾰족뾰족 튀어나온 칼날 능선길이 속도를 느리게 하고 힘들게 합니다.
곰틀봉에 도착했습니다. 아따, 리본 많이 걸렸다. 칼바위 같이 바위가 쪼삐쪼삐 솟아 있습니다. 분지 암말로 내려가는 사다리재가 있습니다. 와, 길 좋다. 아주 편안한 흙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평전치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분지리로 내려가는 갈림길이 있습니다. 백화산까지는 1.2km 남았습니다. 평전치에 의자가 두 개나 있습니다. 평전치 전망대가 있습니다. 평전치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백화산 봉우리입니다. 데크 잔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위를 타고 올라야 합니다. 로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0.5km만 가면은 백화산입니다. 경치가 너무 좋아요. 저 뒤에 있는 희양산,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게 이만봉, 무몽봉 두 개를 넘어왔습니다. 드디어 해발 1063.5m 백화산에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이만봉, 꿈틀재, 사다리재, 평전치, 백화산으로 와서 앞으로 황학산과 이화령으로 가겠습니다. 백화산에서 황학산으로 향하여 갑니다. 아따, 암벽 타고 내려가야 한다.
해발 912m 황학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블랙야크 백두대간 27-2 구간 황학산입니다. 황학산 정상에서 이화령으로 하산을 합니다. 이화령까지는 5.1km입니다. 이화령으로 내려가는데 두 번째 봉우리를 넘고 있습니다. 와, 이거 딸기 보소, 딸기. 딸기가 빨갛게 익었네. 해발 673m 조봉을 지나갑니다. 야, 이거 빰나무 천국이다. 빰순이 엄청 떨어져 있습니다. 군부대 담장 따라 쭉 내려갑니다.
군부대 철망을 벗어나면 두 개의 철문을 만났는데 한쪽을 비켜서 계단을 밟고 내려서면 이화령에 도착합니다. 이화령은 경북과 충북의 경계에 놓인 백두대간의 고개인데 과거 주위에 배나무가 많아서 그렇게 이름 지어졌다고 합니다. 이화령에서 백두대간 26, 27구간 산행을 종료합니다.